반갑습니다. 오늘 상품은 신품종입니다. 무명품과 명명품 종자목 상품 칠 점 등록하였습니다. 상품 한 번씩 소개드리겠습니다. 정통 금계 녹호 산반 무명품 설명드리겠습니다. 정통 금계 산반 녹호 무늬가 신초, 올 신초, 맨 뒷대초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우수품성의 성질을 지니고 있는 개체로 여겨집니다. 정통 금계 산반 녹호 무늬를 보였습니다. 신촉과 모촉, 맨 뒷대촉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남는 우수품성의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촉이 맨 뒷대촉입니다. 지금 맨 뒷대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황금색깔 계열의 정통 금계 산반 녹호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잎 자태와 관상미 또한 잘 갖추고 있는 정통 금계 녹호 산반 무늬로 다음 시나 많은 기대를 해서 받아봄직합니다.
신품종입니다. 감황색 중투 무늬가 입변 성질을 잘 갖추고 잘 들어서 신촉과 구촉, 모촉 잘 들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시는 무늬가 감황색 중투 무늬로 잘 들어 있습니다. 무늬 또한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올 신촉 감중투 무늬에 기부의 반성을 엿보이게 합니다. 반성 반물성을 띠고 있는 감황색 중투 개체로 엽성 또한 잘 갖추고 있는 입변성 성질을 지니고 있는 개체로 여겨집니다. 엽성이 아주 좋습니다. 무늬 또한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남는 우수품성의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서반 성질을 띄우고 있으며 입에도 감중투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무늬가 신촉 무늬입니다. 올 신촉 무늬요. 입변 성질의 감황색 중투 무늬에 지금 현재 멋진 작품으로 관상미 또한 돋보입니다. 여기에 명품꽃 소심꽃을 피우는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전남 함평 감황리산에서 산채를 해서 배양을 하고 있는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지금 현재 소심꽃을 확인한 상태입니다. 산채를 해서 꽃을 여러 해 동안 꽃을 확인해야 되는데 여러 해 동안 확인, 확인하지 않는 개체로 지금 현재 신화무늬가 감중투 무늬에 서반성을 띠고 있어서 올해는 꽃대 관리 잘해서 멋진 명품 소심꽃을 기대하면서 배양을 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견해로 봤을 때는 색 기대도 약간은 미흡하지만 기대해 볼 수 있는 개체로 여겨집니다. 전남 함평산 감황인산에서 산채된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나만의 난초, 명품난 찾으신 분께서는 한번 구입하셔서 배양하셔서 나만의 난초로 명명 등록도 하시고 꽃 기대도 할 수 있는 개체로 여겨집니다. 지금 현재 꽃을 달았는지 안 달았는지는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혹시 꽃을 단다면 색 기대도 한번 해봄직해서 지금 현재 화장토 처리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 점 양해하시고 봐주셨으면 합니다. 다음 신화 기대해서 받아봄직합니다. 설백복륜 명명품 파운 설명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초, 잎 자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관상미 또한 잘 갖추고 있어서 올 가을 대전 전시 출품작으로 출품도 해봄직한 개체로 여겨집니다. 올 신초 튼실하게 세 촉 올라와 있습니다. 올 신촉이 세 촉이 성장한다면 지금보다도 훨씬 더 잎 자태와 관상미를 돋보이게 할 수 있는 개체로 여겨집니다. 잎 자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관상미 또한 잘 갖추고 있는 개체로 올 가을 대전 전시회 출품도 해봄직합니다. 부화소심 명명품 어진화 설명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촉 네 촉에 건강한 꽃대에 달아있습니다. 어진화 꽃은 정통 두화의 소심입니다. 엽성도 두화변 성질을 잘 갖추고 있는 여배로도 관상미가 있는 개체로 여겨집니다. 잎 자태를 잘 갖추고 있으며 건강한 꽃대에 달아있습니다. 큼지막하게 통통하게 달아있습니다. 올해는 멋진 두화소심 어진화 꽃을 감상할 수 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두화소심 명명품 진주소 설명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촉 네 촉 반에 신촉 잎장수 다섯 잎장으로 튼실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잎장수 다섯 잎장입니다. 반대편 쪽 신화촉도 잎장수 다섯 잎장으로 튼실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잎 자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세력 또한 좋은 잎에 건강한 꽃대 한 대 달아 있습니다. 꽃이 큼지막하게 튼실하게 달아 있습니다. 잎 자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건강한 신촉 두 촉 달아 있어서 다음 신화 기대해서 받아봅니다. 잎 자태를 잘 갖추고 있는 잎에 건강한 꽃대 달아 있어서 올해는 멋진 두화소심 진주소 꽃을 감상할 수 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중투복세화 명명품 신비 설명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촉 다섯 촉입니다. 신화촉 포함해서입니다. 건강한 꽃대 한 대 달아있습니다. 신촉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건강한 꽃대 튼실하게 통통하게 달아있습니다. 올해는 멋진 중투 복세가 신비꽃을 감상할 수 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황색 서산반 무명품 설명드리겠습니다. 신촉 화려한 황색 서산반 무늬로 잘 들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국황색에 가까운 색감의 서산반 무늬가 신촉과 구촉 소멸되지 않고 남아있는 우수품성의 성질을 지니고 있는 개체로 여겨집니다. 엽성 또한 좋은 개체로 여겨집니다. 산채를 해서 배양하신 분께서 배양 미숙으로 인하여 잎이 고사되고 잎이 잘려나간 상태입니다. 올 신촉은 튼실하고 건강하게 국황색, 황색 서산반 무늬로 잘 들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배양을 잘 하신 분께서 배양하신다면 지금 현재보다도 훨씬 더 이 발전과 국황색, 황색 서산반 무늬를 기대할 수 있는 개체로 여겨집니다. 다음 신화 기대해서 받아봄직합니다.